죄송한데 목이 타서 그런데 물 좀 주세요. <laughs> 뭐라도.
왜 잘하는데 왜? <laughs> 자, 안녕하세요. 미유펫 대표 박민입니다. 오늘 정말 귀중하신 분을 모셨는데요. 잘생겼죠, 옆에 보기는? 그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펫퍼센트 대표 류한빛이라고 합니다. 저는 2013년부터 이제 애견 분야 관련업에서 계속 종사하고 있었는데 앨리스 코리아 켄넬도 지금 운영 중인데 지금은 펫퍼센트에 좀 집중을 해서 자부심 있게 제가 이끌어 보려고 운영하게 됐습니다.
예전에 도그쇼 뛸 때 막 말티즈랑 진짜 이렇게 막 털 길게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이쁘던데 혹시 도그쇼에 자주 요즘에도 나가세요?
네. 지금도 현역으로 이제 뛰고는 있고요. 들어보시기 좀 어려운 견종이긴 한데 꽃동이라는 견종과 말티즈라는 견종으로 이제 지금도 도그쇼를 뛰고 있습니다.
혹시 도그쇼 나가지고 입상한 경험도 있으세요?
아, 당연하죠. 뭐 제가 지금 도그쇼 나가면서 단 한 번도 입상을 안 해본 적은 없습니다.
아, 그 밑에 이거 <laughs> 1차전 1등 이런가?
네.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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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많은 사진들이 이제 증거로 남아 있으니까 믿지 마세요. 저 수상 많이 했습니다.
<laughs>
<laughs>
대표님, 아니, 얘기를 듣자 하니 대학교에 강의도 나가셨다고 하던데 어디에 어떻게 나가게 된 거예요?
네. 네네. 아, 일단 우송정보대학에 이제 반려견 그 동물 분양과가 따로 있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창업 강의랑 견사에 대해서는 요렇게 요렇게 준비를 하면 되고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된다라는 거를 좀 강의를 하러 갔었습니다.
펫퍼센트의 자랑 한번 얘기해 주세요.
펫퍼센트는 자랑할 게 너무 많은데 일단 제가 가장 소비자분들에게 어필하고 싶었던 게 주거형, 이제 일반적으로 애견샵을 가게 되면 이제 베이비 룸 자체가 좀 작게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게 조금 싫어서 이제 양산의 앨리스 코리아 켄넬도 짓게 되었었는데 펫퍼센트는 이제 그 분양장 자체가 일반 애견샵보다 작게는 2배, 많게는 4배까지 훨씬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비 룸 안에서도 충분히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2층 VIP 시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베이비 룸을 만들어 놔서 거기는 이제 강아지들 두세 마리가 들어가도 충분히 뛰어놀 수 있는 정도의 베이비 룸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죠. 제가 저번 주에 갔다가 반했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도 그렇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laughs> 근데 저번에 왔는데 손님들이, 아, 저 깜짝 놀랐어요.
<laughs> 돈을 많이 쓰십니다. <laughs>
손님들이 바닥에 앉아가지고 강아지를 막 분양하는데 뛰는 거 보고 있고 막 놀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나 애견 카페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와봤는데.
1층은 이제 그 고객님들이 와서 강아지도 풀어놓고 또 안에서 실내에서도 놀 수 있지만 2층 VIP 시설이나 이제 3층 루프탑 같은 경우에는 agility도 해놔서 이제 뭐 애견 운동장이나 놀 수도 있게끔 만들어놨고 2층 VIP 존에서는 실내에서도 풀어서 이제 강아지들이랑 같이 교감도 하고 또 분양 받기 전에 충분히 아이들의 성격을 파악할 수 있게끔 야외 시설도 이제 마련을 해두었기 때문에 훨씬 강아지들 분양 받기 전에 모든 분들이 강아지 분양 받을 때 신중하겠지만 여기서는 좀 더 고객님들이 그 거리낌 없이 강아지들을 분양받기 전에 이 강아지의 성격과 이제 특징을 좀 더 알 수 있죠.
확실히 이거는 미유펫에서 좀 배워야 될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일하실 때 엘리펫에서는 소비자 만족 지수가 1등이었어요.
아, 네.
펫퍼센트도 이게 가능할까요?
2023년도죠, 지금? 23년도 아니면 24년도에 제가 무조건 1등 받아올 겁니다. <laughs>
2022 한국소비자 만족지수 1위 고객만족 브랜드 반려동물 분양 부문 엘리컴퍼니의 엘리펫.
제가 죄송한데 장점 하나 더 <laughs> 아주 말하고 싶어가지고.
말씀하세요. 네, 그럼요.
네. 저희는 직원이라는 개념이 없고 모두 다 식구들인데 모두 다 경력들이 최소 3년에서 5년은 다 이상된 식구들이고 훈련, 뭐 핸들링, 분야별로 전문가들이 무조건 24시간 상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직원이라는 개념이 없고 상담할 때도 그렇고 사후 관리도 그렇고 정말 좀 자부합니다. 저희 직원들이 아니라 저희 식구들은 진짜 베스트입니다. 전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진짜 아시죠? 사장들만 전부 다 자기를 가지고 너무너무 그래도 친하게 이렇게 진짜 허물 없이 사장이랑 직원들이랑 지내는 거 보니까 진짜 보기는 좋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100%가 미유펫보다 이거는 좀 낫다. 세 가지.
전국 저희 이제 반려동물 관련 업에 대해서 분양, 호텔, 동물병원, 뭐 미용, 기타 등등 반려동물 관련된 사업 모든 한 50여 개가 있는데 50여 개를 저희가 다 운영을 하지 못하지만 관리하고 있는 최고 위에 있는 저희는 법인 회사입니다. 네. <laughs> 그리고 저희는 소비자분들과 진짜 소통하기 위해서 유튜브라든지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많이 교류를 하는데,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인스타 조회수가 무려 100만입니다. 100만 넘었죠.
<laughs> 엄청 얄미운데.
<laughs> 100만 넘었어요.
<laughs>
자, 세 번째로는 성견들이 컸을 때 어떻게 자랄지 두 눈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성견들이라든지 부모견들이 매장에 상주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분양받는 강아지가 성견이 되었을 때 어떤 모습으로 자라줄지 그거를 손님분들께서 예상할 수도 있고, 혈통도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거짓 없이 신뢰성 있게 고객님들한테 설명할 수 있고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미유펫 질 수 없으니까 미유펫 장점 세 가지.
아, 그죠. 100만, 아니, 처음 얘기하셨던 뭐 100만 조회수 뭐 이런, 저 예전에 다 지나왔던 길이고요. 뭐 자, 제가 이렇게 애견샵들을 많이 돌아다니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멀티 펫샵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1층부터 1층에 용품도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것들 그리고 좋은 것들 세팅을 할 거고요. 2층에는 동물병, 이게 층수는 틀려질 수 있어요. 그리고 미용할 수 있는 미용실, 그리고 그 위에는 분양하는 곳, 그리고 미용 학원, 그리고 저희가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이렇게 직원들이랑 같이 얘기할 수 있는 사무실까지 해가지고 호텔, 미용, 뭐 놀이터, 유치원 이런 것들 모든 총합 좋은 빌딩을 타운을 한번 제가 <laughs> 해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부산에서 진짜 유일하거든요. 이걸로 뭐 한 방이죠. 뭐 세 개까지 필요 없습니다. 하나면 됩니다. 미유펫이니까 그죠, 최고?
오랜만에 미유펫에 와서 이제 형이랑 얘기도 해보고 했는데, 아, 저도 소식은 방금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펫퍼센트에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미유펫 사옥이 다 지어지기 전에 저희 펫퍼센트는 열심히 달려갈 것이고요.
<laughs> 탐방차. <laughs> 네. <laughs>
그 전까지는 제가 확실하게 준비를 해서, 네, 소비자 만족지수 1위 따야 되거든요.
그죠? <laughs> 그죠, 그죠.
펫퍼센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펫퍼센트도 진짜 이번에 오픈을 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예전부터 알던 분이라 가지고 이것저것 물어보고 이렇게도 했는데 정말 친절하게 얘기도 해주시고, 둘러보니까 진짜 컨셉 나쁘지 않아요. 애들도 진짜 좋고, 그러니까 제가 강아지를 좋은 곳에 잘 데리고 왔구나 이런 생각들도 하고, 진짜 미유펫에서도 앨리스 코리아 켄넬 아이들 만나볼 수 있죠.
아, 그럼요.
<laughs> 그죠?
<laughs> 네, 뭐 상황 봐가면서.
네, <laughs> 서로 이쁜 강아지들 좋은 분들께 진짜 건강하게 분양하기로 약속하고, 그죠?
<laughs> 네.
네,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네, 많이 배우고 갑니다.
다음에 또 한 번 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여기까지 미유펫과 자, 감사합니다.
<laughs> 펫퍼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